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크게 돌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반대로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건 옆에로 초가 쬐끄맣게 가는구나.
안녕하십니까, 유호근입니다. 요즘은 아침 6시만 되면 환해서 정말 운동하기가 좋은 계절입니다.
예, 예, 산 같이 가세요.
그리고 지금 이제 4월 중순이 되다 보니까 꽃도 많이 피고 산에 숲도 조금씩 우거지고 해서 저희 클럽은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도 산속에서 크로스컨트리를 했습니다.
화이팅! 예. 언제 가입하셨나요? 화이팅! 야, 예, 오, 와,
정말 공기가 너무 좋고 그 다음에 우리 회원님들도 뛰면서 너무 즐겁게 뛰어서 정말 너무 좋았던 시간 같습니다.
오, 준식이 형, 화이팅!
4월 달부터 인천대공원의 주차비 체계가 바뀌었습니다.
<laughs> 여기야, 여기. 예.
전에는 아침에 일찍 오면은 7시나 8시 전에 차가 들어오면은 주차비 안 받았는데 지금은 나갈 때 받습니다.
예. 지금 KBS, MBC, SBS 다 나왔어. <laughs> 에?
그러니까 차가 들어오고 나서 30분 안에 나가면 무료인데 30분이 지나면 3,000원씩 받다 보니까 그런지 이제 대공원에서 아침에 이렇게 주차해 놓고 운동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줄었습니다.
금봉, 짱, 오, 영진 형님, 짱, 짱.
그래서 주차 아침에 이렇게 하러 가면 전에는 6시, 5시 40분 그렇게 가도 차가 많이 있었는데 지금은 차가 많이 없습니다.
오,
그리고 대공원 내부에서 이렇게 뛰는 분들도 확실히 많이 줄었습니다. 그래서 좋은 방법이 있어서 다시 예전같이 대공원에서 많은 분들이 같이 이렇게 뛸 수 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화이팅.
꼭 힘들 때만 찍어. 네?
지난주에 처음 산을 뛸 때는 회원님들이 정말 많이 힘들어하고 했었는데 오늘은 확실히 그때보다는 몸도 가볍고 더 즐겁게 뛰시는 것 같습니다. 저도 지금 정말 같이 뛰고 싶지만 아직 부상이 완쾌가 안 돼요.
화이팅!
이렇게 뛰는 것만 바라보고 있는데 정말 그립고 정말 뛰고 싶습니다.
선생님 잘 뛴다.
크로스 컨트리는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정말 저희 마라톤 하는 사람들한테는 정말 훈련 효과가 가장 좋은 훈련 중에 하나입니다.
그럼 이건 왜 막았어? 안 막아도 되는데 산이라. 무릎을 올려야 해요, 무릎을. 아니야, 무릎 올려야 돼요. 무릎을 올려야 해요, 무릎을.
특히 이제 언덕을 뛰고 하다 보니까 다리 근력이 좋아지고, 그다음에 심폐기능도 좋아지고 지구력도 좋아지고 합니다.
점사꾼이지?
그래서 많은 고수분들이 이렇게 자주 하는 훈련인데, 지금은 날씨가 이렇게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고 하기 때문에 크로스컨트리 하기에는 정말 좋은 계절입니다.